안녕하세요, 밀크캣입니다. 지금은 보다시피 아침에 한 번 퍼스널 컬러 지금 진단을 끝나고 잠깐 텀이 남았는데, 지금 제가 여기가 너무 오시는 분들 추우실까봐 따뜻하게 해놨더니 화장이 무너졌어요. 보이려나? 화장 이쪽이 무너졌습니다. 저 여기 뭉친 거 보이시죠? 지금은 잠깐 텀이 난 김에 수정 화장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무너진 거를 저는 에센스나 이런 겔 타입 촉촉한 수분크림이나 뭐 그런 거 있죠? 그런 걸 가지고 그 위에 그냥 먼저 발라줘요. 에센스도 괜찮아요. 스킨도 괜찮고. 이렇게 수분 많은 제품을 발라서 먼저 바른 파운데이션을 녹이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보습을 같이 줍니다. 눈화장은 피해가면서 이렇게 녹여주세요. 이쪽은 안 무너져요. 이마 쪽은 제가 속건성이라 이마에 땀은 안 나는데 여기만 조금 땀이 나요. 그래서 여기가 무너지는데 그럴 때 이렇게 수정 화장을 합니다. 다 발랐으면은 클렌징 티슈 있잖아요. 물티슈 말고 화장 클렌징하는 티슈로 이제 이걸 닦아줍니다. 짠! 이러면 엄청 깔끔하게 닦여요. 거기다가 건조하지 않아요. 깔끔히 닦을 수 있어요. 위에 크림을 많이 발라놔서 자극도 없고요. 제가 지금 배란일이라 피부가 좀 뒤집어졌어요. 아, 호르몬의 노예. 아, 이제 진짜 베이스가 깔끔하게 지워졌어요. 이러면은 이제 나오는 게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미 촉촉하니까 너무 많이는 말고 아까 발랐던 겔 크림을 적당량만 너무 건조하지도 너무 촉촉하지도 않을 정도만 발라줍니다. 제가 이거는 요즘 잘 쓰고 있는 아비브의 겔 크림인데 워터튜브 이거 좋아요. 다이어트 중이라 배고픕니다. 두드려줍니다. 이게 남는 느낌 없이 다 흡수가 됐으면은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제가 오늘 바를 거는 로백틴의 선크림이에요. 발라줍니다. 이 로백틴 선크림이 마무리감이 굉장히 가볍고 실키해서 저는 신기하게 하면서 잘 맞아서 잘 쓰고 있는데 잘못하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그런 살짝 톤업 기능도 있고요. 피부 위에 남지 않도록 계속 두드려서 흡수를 해줍니다. 이래야지 위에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안 밀리겠죠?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파운데이션은 바닐라코의 롱웨어 파운데이션이고 퍼프는 롭스에서 파는 이 엣지 퍼프인데 스킨푸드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재질은. 발라줍니다. 저는 21호랑 22호 사이에 있는 피부톤이라서 그냥 21호 발라주고 있는데 22호를 조색해서 발라도 어울려요. 가볍게만 발라줄게요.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올려서 발라줍니다. 저 엄청 많이 바르지 않아서 한 번 펌핑하면 이렇게 반 이상이 남아요. 이렇게 바르고 이제 지속력을 위해 파우더를 살짝 발라줄 거예요. 두껍게는 안 바를 건데 제가 바르는 건 이번에 VDL에서 새로 나온 그리너리 파우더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진짜 괜찮아요. 가부키 브러쉬로 발라줍니다. 이거는 분장몰이라고 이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사는 온라인 샵이 있어요. 오프라인도 있고 거기서 이제 4,000원인가? 되게 싸게 살 수 있어요. 가볍게만 발라주면 수정화장 끝! 이렇게 하면은 건성인 저는 건조하지도 않고 진짜 벨벳같이 다시 피부가 돌아옵니다. 시간도 의외로 별로 오래 걸리지 않아서 저는 밖에서도 이렇게 해서 수정화장해요. 작은 샘플 에센스 가지고 다니고 클렌징 티슈랑 꼭꼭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화장을 합니다. 수정화장을. 네, 여기까지 짧은 영상 밀크캣의 화장 수정하는 방법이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정하는 게 피부에 더 좋고 배워서 이렇게 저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밖에서 베이스 수정할 때 그냥 막 먼지 껴있고 이미 뭉쳐져 있는 거기에 제발 부디 제발 덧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싹 한번 지우시고 에센스랑 크림 같은 걸 쬐깐한 거 가지고 다니셔서 지우시고 그 위에 다시 쿠션을 바르시기를 정말 추천할게요. 네, 그럼 안녕! 우리 보석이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저는 이제 오늘 저의 또 이제 오후 타임 진단하러 오시는 분들을 맞이해야 되겠죠? 네, 그럼 안녕! 우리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